많은 청년들이 그러한 것처럼 나는 대학교를 다닐 때이건 졸업한 후이건 열심히 취업 준비를 했다고 자부한다. 다양한 회사에 입사 지원을 하고 입직을 위한 노력을 하였지만 일 차 서류 단계에서 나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회사도 많았고 최종 면접에서 탈락하는 일들도 빈번했다. 나는 매 순간 열심히 앞으로 달려가려고 노력하는데 왜 남들보다 늦을까? 라는 생각이 자주 들었다. 그 당시 친구들은 이미 취업을 하고 슬슬 자리를 잡아갈 때라서 마음은 더 초조했던 것 같다. 결국 나는 정규직 채용을 일단 포기하고 비정규직으로 일을 하기 시작했다. 수원에 소재한 한 대학교에서 십 개월 일하는 기간 동안 비정규직으로 근무하게 되었다. 회사에 첫 출근하던 날 늦은 시작이지만 서두르지 말자고 생각하며 십 개월 일하는 기간 동안 노동에 진지하게 임하기로 다짐했다. 취업하기 전까지 인턴이나 아르바이트 근무 경력이 없었기에 업무에 빠르게 적응하기 위하여 첫 삼 개월은 일주일에 이, 삼 일씩 야근을 하며 업무를 숙지하였고 회사 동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회식에도 열심히 참여했다. 비록 비정규직이었지만 업무 관계자들이 보기에 정규직 직원과 다른 바가 없도록 능숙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고 자부한다. 또한 비정규직이었기 때문에 계약 기간을 대충 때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어떤 노동이 맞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삼았다. 비정규직으로 일하는 동안 연구비 회계 처리 및 지원금 지급 업무를 맡았는데 회계처럼 반복적인 업무가 나에게 잘 맞는다고 생각했다. 처음 비정규직으로 일할 때에는 계약 기간 이후 다른 회사에 새로 취업해야 한다는 불안감도 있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건지 그리고 어떤 업무가 나에게 맞는지에 대해 고민하며 노동을 하게 되니 점점 불안감이 사라졌다.
그 결과 십 개월의 계약 기간 동안 큰 문제 없이 업무들을 수행했고 계약 기간이 종료된 이후 다른 회사의 회계 담당자로 입사할 수 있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 경험이 없을 때 쓰던 자기소개서와 일을 하고 나서 내가 수행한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기재했던 자기소개서는 내가 봐도 차원이 달랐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면접을 준비하는 것도 큰 스트레스였는데 일을 일단 시작하고 난 이후에는 면접에서 자신감 있게 답변할 수 있었다. 그 결과 처음 면접받던 비영리 기관에서 최종 합격하였고 노동부 주요 사업 중 하나인 청년 내일 채움공제 업무를 맡아 일을 하게 되었다. 되돌아보니 벌써 사 년 차이다. 내가 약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노동이라는 것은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는 끊임없는 과정이라는 점이다. 나는 노동을 통해 나 스스로를 채워가고 있었다. 학생 때는 수동적으로 공부만 하면 됐지만 직장인이 된 이상 모든 선택은 내가 주도적으로 해야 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했음을 느낀다. 나는 계획을 짜고 그 계획에 따라 반복되는 일을 좋아하지만 갑작스럽게 진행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는 당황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나의 노동의 빈 부분을 채우기 위해 노력했다. 갑작스러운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할 때 해당 업무를 최우선 순위로 두고 검토를 거듭하는 방식으로 단점을 줄여나갔다. 또한 회사에 출근한다는 것은 단순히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나의 일을 하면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기대되었고 일을 통하여 직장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학습하며 성장하게 된 것이다. 나는 여전히 부단히 배우면서 나만의 노동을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중이고 앞으로도 오랜 기간 나의 노동을 수정하고 개발하면서 나의 노동을 완성할 것이다. 나를 포함해 많은 이들이 노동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찾아 개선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